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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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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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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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어, 미친 스케줄이 들어왔네요. 어떤 스케줄이냐. 장비가요, 구마족 비각인이에요. 비각인 구마족의 오 데셋, 오 데셋에 칠 쿠방, 그 다음에 육 금난에 육 완티, 그 다음에 축 오 완각이에요.
뭐여 이게 촉총사기부점님 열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개자스가 긴장하지 말고 할 수 있어 범쨩.
축 오 완각에, 근데 이제 악세가 장비에 비해서는 좀 딸린데, 어, 축 오 푸기, 축 오 검기, 오 쌍용반에 오 문장이에요. 근데 이제 완반이 또 신성한 완반이에요. 오늘 저한테 어떤 스케줄을 맡겼냐. 돌았습니다. 보이십니까? 데셋? 데셋이 지금 착용한 거 말고 여벌로 두 셋을 더 사셨어요. 더 사셔가지고, 어, 여벌 두 벌로 칠 대 셋을 가고 싶대요. 데셋 스케줄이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악, 아, 악세가 아니죠. 어, 재물, 재물들을 좀 만들어 놨어요. 이거 재물들 좀 질러 본 다음에, 아, 각을 봐가지고 하나하나 한번 발라볼게요. 어, 칠 대 셋이 참, 참 대줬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은 그러면 재물들을 또 하나하나 발라볼게요. 엘름이 또 바로 떠버리네요. 좋습니다. 아, 왜 엘름이 이렇게 뜨는 거야? 엘름 원래 안 뜨는 템인데, 그래서 재물로 가-, 가져왔는데 엘름 너무 뜨네. 그렇죠. 자, 여기서 데스나이트 세트 타이밍 한번 볼게요. 대가리에 먼저 한번 가볼게요. 솔직히 야, 함부로 이거 강화 시작을 못 누르겠어. 자, 일단은 대가리가 하나 날라갔어요. 아, 좋 이거. 야, 못 바르겠다 진짜. 좋아. 맨정신에 못 바르겠어요. 미쳤어요 이거. 일단은 대가리가 나르고 시작하네요. 괜찮습니다. 음, 엘름 세 개만 더 날리고, 어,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신발로 갈게요 이번에는. 칠짜리가 빨리빨리 나와줘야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육 나오면 진짜 인생 조질 것 같아. 야, 이거 너무 힘들어 형님. 아, 좆됐다 진짜. 어, 착용으로, 착용으로 한번 가볼게요. 착용으로. 나올 때 됐어. 진짜 나와줘야 돼 이제. 하나만 좀 줘봐 일단. 가자. 칠. 아이씨. 아이씨.
육 나오면 진짜 인생 조질 것 같아. 아, 재물이란 거는 솔직히 없어요. 이거 다 토테미즘이야 그냥. 근데 이제 느낌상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야, 뭐 다 판매가 종료되고 그래. 야, 누가 대의 사는 거야 이 개자식들이. 이거 재물이란 건 사실 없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어떤 개자식이 사는 거야 이거. 그만 사라. 데스나이트 갑을 한 번 더 갈게요. 왜냐면 어차피 대갑이 세 개야. 자, 오 대가 바로 축제 어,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착용하고 있던 대장 한 번만 더 갈게요. 어, 착용 장비가 좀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자, 이거 대장 바른 다음에 대갑 바른 다음에 대부, 대투 이런 식으로 갈게요. 대장부터 한번 가봅시다. 붙어라 제발. 가야. 칠. 아이씨. 형님 축제를 어디서 사왔습니까? 대가리 총 맞았네 진짜. 아, 이거 축제를 어디서 사왔어? 중국, 중국에 사온 것 같아. 미쳤네 이거. 대부 갑니다. 갑시다. 칠 가자. 착용하고 있던 대부예요. 착용하고 있던 대부인데 요놈 떠줄 것 같아요. 그림과도 같이 칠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림과도 같이. 떴다. 가자.
나 다시 사랑하지 않으리. 죽어도 사랑하지 않으리.
아, 이 족같은 거. 아, 제가 욕 안 하거든요. 아실 거예요. 러시아 할 때 욕 안 하는데, 아, 이 족같은 거 진짜, 아, 힘들어 죽겠다. 자, 대장 바른 다음에 대투로 갈게요. 대장 바른 다음에 대투로. 대장부터 가겠습니다. 와, 이런 족같은 거. 마지막 대가리입니다. 결과가 너무너무 궁금할 텐데, 유종의 미를 하나는 나와줘야지 진짜. 하나는 나와줘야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